오늘은 그 청룡의 해와 또 푸른 닭의 날이 이렇게 왔죠. 재물운을 또 끌어당길 그 절호의 기회를 의미합니다. 이런 그 특별한 날 그 밤에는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 터지는 그런 풍수 방법으로 집안에 있는 그 은빛 수저를 또 최대한 그 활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또 고귀함과 번영을 그 속에 담게 됩니다. 은빛이 되면 또 오랜 시간 동안 그 재물 보호를 해줄 수 있는, 또 풍요를 우리에게 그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금속의 상징을 갖게 되겠죠. 오늘처럼 이런 그 푸른 닭의 날에는 그래서 밤 시간에 더 기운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. 돈복이 그 충전 시간이 되어줄 그 여러분들이 그 주무시는 그 시간에 베개 옆에 또 혹은 가까이에 이런 그 은빛 수저를 또 머리맡에 이렇게 가까이 두게 되면 그때는 그 재물과 또 행운의 그 기운을 가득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밤시간 그 돈복을 강화해 줄 수 있는 그 아주 좋은 또 풍수 준비가 돼 줄 수 있습니다. 푸른 닭의 날에 또 은빛 수저가 이렇게 그 닭의 울음처럼 재물운을 크게 그 흔들어 깨울 것입니다. 우리의 또 이런 그 작은 그 실천이 우리들의 그 삶에 또 돈복을 가득 불러온다는 것이죠. 물론 그 예기치 않은 뜻밖의 그 상황에서 터질 수 있는 그런 요행수나 또 행운수도 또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. 재물운을 터뜨리는 그 힘을 또 최대한 그 끌어당겨 보기 위해서 또 우리는 집에 있는 이 은빛 수저를 또 활용하자는 것이고요. 이런 그 푸른 닭이 날은 그 재물과 번영의 그 기운이 또 아주 강하게 또 집안으로 흘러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이때 그 은빛 수저는 금전운을 더욱 안정시키게 됩니다. 오늘 밤 그 은빛 수저를 그 베개 옆에 또 가까이 그 두고 주무시게 된다면 그 자체로 재물운을 또 활짝 여는 그런 그 적극적인 또 풍수의지가 실리게 됩니다. 집안의 그 돈복의 번영을 몰고는 또 간단한 또 풍수 방법으로 오늘 밤 여러분들께서 그 주무실 때요, 머리맡에 또 침대 가까이에 꼭 두고 주무셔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또 이런 그 사소한 또 작은 이런 행동 하나가 금전적인 그 안정을 크게 그 몰고 온다는 것, 우리가 또 명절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또 일상을 맞이하기 전에 또 이렇게 해줄 수 있다면 우리의 그 재정적인 그 성공은 더욱 앞당겨질 것입니다.